사명당 이야기. 불타버린 산천, 조선의 땅엔 영희만 남았다. 사명당은 잿빛 하늘을 바라보며 발걸음을 내딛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단 하나의 뜻. 이 전쟁을 끝내야 한다. 나라의 부름을 받은 그는 바다를 건넜다. 그곳엔 낯선 언어와 칼의 냄새가 가득했다. 사명당은 두려움 대신 연민을 느꼈다. 적이라도 사람이다. 그는 그렇게 외국의 대지에 발을 들였다. 외국의 장수들은 그를 시험했다. 대사를 두꺼운 철문 안에 가두고 사방에서 불을 지폈다. 이 조선의 스님이 정말 신통한가 보자. 붉은 불길이 하늘을 삼켰다. 사명당은 미동도 없이 앉았다. 붓을 들어 종이에 빙 자를 적었다. 그리고 그것을 천장에 붙였다. 순간 불길은 바람처럼 사라지고 방 안엔 서리가 피어올랐다. 불은 마음에서 일어나고 얼음 또한 마음에서 생긴다. 아침이 되었다. 문을 연 일본 병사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다. 스님의 수염에는 고드름이 맺혀 있었고 그의 눈빛은 여전히 고요했다. 내어의 나라는 어찌 이리도 춥느냐. 그 말에 모두 겁을 먹고 도망쳤다.